자, 안녕하세요. 정군입니다. 오늘은 옥천에서 여기 울산까지 와가지고 자려고 하는데 어저께 옥천은 굉장히 추웠어요. 그래서 옥천에서는 텐트에서 못 자고 오늘 이 울산 왔는데 온도 차이가 거의 뭐 한 2배 정도 차이 나더라고요. 옥천에서는 8도였는데 여기는 지금 16도예요. 그래서 오늘도 여기서 잡니다. 제가 한번 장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가 어디냐면 울산에 무슨 그 축구 경기장 있는 데예요. 그래서 여기가 원래 지금 전기차 충전소인데 차가 없어요. 경기가 없어서 없겠죠. 그리고 새벽이라. 지금 저 건너편이 큰 주차장인데 좀 많이 밝아요. 많이 밝게 해놔가지고 지금 조금 껌껌한 데 와서 자고, 이쪽은 또 이 안에는 저 차가 잘 안 들어올 것 같아요. 차가 많이 들어오면 좀 시끄러우니까 자기에 이렇게 두 개 싣고 왔습니다. 요 조그만 거 하나, 그리고 변압기 큰 거, 그리고 하나, 그리고 또 하나인데 이거 갖다 주는 게 두 개가 5km 밖에 차이 안 나서 여기서 가까워요. 그래서 이쪽에서 다 자기로 하고, 원래는 추운 날에는 텐트에 갑바까지 치고 조금 더 보온되라고 그렇게 하는데 오늘은 여기서 그냥 텐트만 치고 자겠습니다. 텐트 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빨리 자고 내일 아침에 또 일을 해야죠. 네. 자, 물, 휴대폰, 알람 들어야 되니까. 그럼 전 오늘 여기서 자고 내일 뵙겠습니다. 바이.